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놀라우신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비길 수 없네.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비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한 청년이 있습니다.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좀처럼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 청년은 무선 기술에 관심이 많았는데 당시 그 업계에서 가장 유명했던 조엘 엥겔이라는 사람을 찾아갔어요. 저에게 월급을 주지 않으셔도 좋으니 저를 조수로 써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 경험도 없고 경력도 없다는 이유로 그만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시간이 흐른 후 그 청년은 결국 무선 전화를 발명했어요. 바로 휴대전화의 아버지 마틴 쿠터입니다. 휴대폰을 만들고 제일 먼저 첫 번째 통화를 과연 어디에 했을까요? 바로 그를 거절했던 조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저는 당신에게 거절을 당했던 마틴 쿠터입니다. 지금 제가 발명한 휴대폰으로 전화를 거는 것입니다. 제가 당신보다 먼저 휴대전화를 발명했습니다. 얼마나 통쾌했을까요? 한번 어떤 기자가 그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하죠. 만약 그때 조엘의 조수가 되어서 그를 도왔다면 휴대폰을 발명했다 하더라도 모든 공이 아마 조엘에게 돌아갔겠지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쿠퍼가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요. 만약 그가 나를 받아줬다면 나는 휴대폰을 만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나를 거절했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배우려는 마음을 접었고 나만의 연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을 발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차가운 거절을 경험하게 되죠. 거절당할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참 나쁘고 낙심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너무 야속하시다, 이런 생각까지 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지나고 나서 보면 아, 거절도 응답이었구나. 하나님께서 그 거절을 통해서 나를 이렇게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셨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아주 매정한 거절을 경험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다름 아닌 사도 바울이에요. 그가 한 번은 아주 큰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가 이제 아시아 지방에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야지.
그래서 많은 교회를 세우고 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야지. 이런 거창한 꿈을 가지고 선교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분명히 기뻐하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도와주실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길을 나섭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얼마나 실망이 되었을까요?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다른 뜻이 있겠지 하면서 계획을 수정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비두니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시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결과는 역시 거절이었어요. 바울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찾아옵니다. 뭐 내가 여행을 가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무슨 돈을 벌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자꾸만 내 길을 막으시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처음에는 전혀 관심도 없고 계획도 없던 드로아 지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나는 뭘 해도 되는 게 없어. 왜 하나님께서 내 길을 자꾸만 막으실까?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과연 내가 이렇게 주의 일을 계속 해야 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만두어야 하는 것인가? 과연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자, 그런데 간혹 우리도 살다 보면 이렇게 길이 막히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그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을 때도 있고요. 아, 내가 세운 여러 가지 삶의 계획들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너무나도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죠. 어쩌면 지금도 병상에 누워서 하루속히 완쾌되어서 이제 교회에 다시 나가 예배드릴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회복의 속도는 너무나도 더딥니다. 과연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냥 이렇게 내 인생이 끝나버리는 것은 아닐까? 이런 의심이 찾아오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내 남편, 사랑하는 내 아내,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과연 그런 날이 오기나 할까? 정말 손에 손을 잡고 교회에 나오는 다른 가족들을 볼 때마다 부러움과 아쉬움에 눈물이 흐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내가 하루빨리 좋은 배우자 만나서 정말 남부럽지 않은 행복한 가족을 이루고 싶다. 내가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그래서 십일조도 하나님께 드리고 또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싶은데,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아서 정말 마음이 답답하고 막막한 분도 계실 것입니다. 기도하려고 눈을 감으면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립니다. 하나님, 왜 거절하십니까? 왜 저의 길을 열어주지 않으십니까? 원망 섞인 기도가 터져 나옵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도 거절당한 이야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모세. 모세의 일생일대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땅에 가서 한번 살아보는 것, 그것이 바로 모세의 꿈이었습니다. 출애굽하여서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그 땅에 들어가는 그날만 손꼽아서 기다렸을 거예요. 이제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이 저 앞에 바라보입니다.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야, 정말 아름다운 땅이야. 저곳에 들어가서 집도 짓고 농사도 하면서 가족들과 정말 행복하게 살아봐야지. 그런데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모세야, 가나안 땅이 보이느냐? 예, 주님 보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할 것이다. 주님, 무슨 말입니까? 말도 안 돼요. 들어가지 말라니요. 내가 나이가 백이십 살이지만 아직 눈도 멀쩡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니다. 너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더 이상 내게 구하지 말라. 차갑게 거절하셨습니다. 모세는 저 멀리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결국 숨을 거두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주님께서 거절하시는 걸까요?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니면 우리의 기도가 부족해서 주님이 거절하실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계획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기도 하고 왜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것입니까? 왜 우리의 계획들이 무산되는 것을 그냥 지켜보고 계실까요? 자, 우리의 모든 그 계획이 무너질 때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제 아시아 선교가 무산되고 바울이 너무나도 무겁고 답답한 마음으로 기도하다가 문득 잠에 들었어요. 그런데 꿈속에서 아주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상이었죠? 저 멀리 지중해 넘어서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자기에게 막 손짓하는 그런 환상이었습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잠에서 깨어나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래, 바로 이것이었구나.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으신 이유가 나를 마게도냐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또 다른 길이 있었구나. 자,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마게도냐 땅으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역사학자 토인비는 드로아에서 바울을 태우고 마게도냐로 건너가는 조그만 배 위에는 유럽 대륙의 운명이 실려져 있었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바로 바울의 여정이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는 계기가 된 것이죠. 로마와 유럽이 복음화되었고, 그리고 유럽을 통해서 미국과 아시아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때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고 우리의 계획을 막으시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다른 길, 또 다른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거절하심까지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다윗, 다윗의 계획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멋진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도 거절하셨습니다. 다윗, 너는 전쟁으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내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거야. 내가 나를 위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해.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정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랬던 그가 하나님이 거절하셨을 때 얼마나 아쉬웠을까요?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아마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싶었고 억지로 자기 계획을 밀어붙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내 손으로 성전을 지을 수 없다면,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어요. 그래서 성전 지을 터를 마련하고 그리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기술자들을 모집해요. 완벽하게 성전 건축을 준비했습니다. 결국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역사는 솔로몬보다 다윗을 훨씬 더 높이 평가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당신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그리고 모세, 다윗 모두가 거절을 경험하긴 했지만 그들은 결코 실패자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을 이루어가는 위대한 인물들로 쓰임을 받았던 것이죠. 물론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 다 상달되고 우리의 계획이 모두 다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항상 그럴 수는 없어요. 만약 우리의 계획이 막히고 우리의 기도가 거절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십 절 말씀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자, 바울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정했어요. 자신의 계획이 무산되었다고 뭐 주저앉거나 성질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뜻 앞에 겸손하게 순종했어요. 곧 떠나기를 힘썼다고 했습니다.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이끄시는 땅 마게도냐를 향해서 힘차게 길을 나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뜻만 주장해요. 이거 아니면 안 돼요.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나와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크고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보다 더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과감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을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길이 막힐 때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 예수님도 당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 결코 우리에게 손해보게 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히려 더 영광스러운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물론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나 언젠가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 길로 인도하셨는지, 왜 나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나의 계획이 연기되게 하셨는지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거절당하고 실패를 경험하는 것은 분명 쓴 잔입니다. 그러나 거절도 응답이고요, 실패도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비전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주님의 큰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 세상의 역사와 우리의 인생을 지금 이 순간도 완벽하게 이끌어 가심을 주님 믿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때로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도 있고 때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실 때도 있음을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의 정말 새로운 뜻 앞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계획, 놀라운 축복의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사오니 저희들 늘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의 뜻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결국 모든 것 합력하여서 가장 아름다운 선을, 가장 놀라운 축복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들 하나님을 항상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그리고 역사하심이 비록 내 계획이 무너지고 내 길이 막힐 때 낙심하고 그리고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더욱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마음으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그리고 일터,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